뭐 극대극소 할 거니까. 자, 5번에 보면은 fx가 x3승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0. 자, 이것도 극대극소의 합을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야. 우리는 지금 연습하는 거니까 이것도 그래프 그려볼게. 알겠지? 자, 얘를 이제 미분을 할 거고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가 되고 얘 0 만드는 거 찾을 거야. 여기서 극값 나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이 돼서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이 0이 되니까 3하고 마이너스 1에서 극값을 가지고 극값 두 개 나오네. 근데 최고차항계수 양수네. 그럼 얘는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생겼겠지, 그치? 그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1에서 극대를 갖고 3에서 극소를 갖겠네. 가 되겠지, 이제. 그러니까 뭘 구해봐야 돼? f 마이너스 1 값을 구해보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겠지, 이제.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여기 15가 나왔다고 하고, 그 다음에 3을 집어넣었더니 마이너스 17이 나왔대. 계산 틀리면 안 돼. 그러면 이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면 되는 거야? 자, 마이너스 1에서 15라는 극대를 갖고 3에서 마이너스 17이라는 극소를 갖고 0, 0, 0, 10이니까 0일 때 여기 10 지나가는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이게 fx 그래프가 되는 거야. 끝. 이해 됐지? 그 문제에서는 극대랑 극소 합치라고 했으니까 15랑 마이너스 17 더하라는 얘기니까 답은 마이너스 2겠지. 물론 이 문제만 풀 때는 그래프까지 그릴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이거 두 개 대입해 더하면 끝나는 거야 그냥. 하지만 우리 연습하는 거야 그래프까지 지금 그리고 있는 거지. 알겠죠? 그러면 이렇게 응용된다니까 이제 fx 절대값 딱딱 씌우면 어떻게 돼? 이거 올라가고 이거 어디로 올라가야 돼? 얘가 마이너스 17이었으니까 어디로 올라가야 돼? 17까지 올라가야 되지. 그제? 얘가 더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이해돼? 그럼 그래프 개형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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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해됐어? 그럼 이제 응용이 어떻게 돼? Fx에다가 절대값 씌워서 k랑 교점 찾았는데 교점이 두 개 뭐 이게 근이 세 개 나오는 거 찾아보세요. 그럼 어디야? 여기지. 17. 하나, 둘, 셋. 얘가 17이니까 얘가. K는 17. 그래 교점 3개 나오는 거야. 겁나 쉽지. 이렇게 되는 거라고 해? 이런 게 수능 문제야, 이런 게. 응? 이런 게. 그러니까 이제 수투는 그래프만 그리게 되면 다 풀 수가 있고. 그러면 이제 뭐겠어? 이거 어렵게 꼬우면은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이 성립을 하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를 예측을 해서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 예측이 되니까 수식을 만들어서 푸는 거지. 그런 것들. 자, 그럼 유제 5번 그래프 그릴 거예요.
설명할 게 많은데 오늘 다 못하겠는데? 내용이 많긴 하네. 자, 여기 그래프 그릴 거거든? 나는 이거를 그래프를 보는데 좀 일단은 미분을 해볼게. 12x 3승 마이너스 12x 이렇게 나오지. 0 되는 거 찾을 거고. 12x로 묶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니까 0이랑 마이너스 1이랑 1에서 극값을 갖는다. 극값 3개. 극값 3개니까 그래프의 개형은 이렇게 생길 거고. 그러면 당연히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0, 여기가 1이겠지. 순서대로니까. 그러니까 0에서 뭘 갖는 거야? 극대를 갖고 마이너스 1과 1에서 극소를 갖겠지. 근데 아마도 마이너스 1, 이 두 개의 극소값은 분명히 같을 겁니다. 분명히. 해볼까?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은 뭐 나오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1. 1 넣어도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그 다음에 0 넣으면 2. 그래프 그린다. 자, 마이너스 1일 때, 1일 때 둘 다 마이너스 1. 0일 때 2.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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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래프 끝. 그래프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해되지? 그럼 극대값은 0일 때 2겠지. 그지? 근데 이 문제도 그래프 안 그려도 0 넣으면 끝난 거였어, 아까. 왜? 2에서 극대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됐으니까 0에서 극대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됐잖아. 그지? 근데 이걸 애들 어떻게 풀겠어? 극값이 나오는 것까지 찾아. 그다음 애들 뭐 하겠어? 증감표를 그려야 어디에서 극대인지 나오겠지. 근데 우리는 그리지 않는다고. 그래프 개형만 생각을 하면 되니까. 이해돼요? 근데 요 내용은 그냥 잠깐만 하고 넘어갈게. 자, 내가 왜 여기에서 마이너스 1과 1일 때 값이 같겠냐고 예측을 했냐면, 우리가 수투를 이제 하게 되면 다항함수를 다룰 수밖에 없으니까 다항함수에서 이제 다른 용어가 하나 있어. 기함수라는 게 있고 우함수라는 게 있어. 처음 듣나? 기함수와 우함수의 차이는 뭐냐면, 일단 기함수는 원점 대칭이고 우함수는 y축 대칭이야. 대칭. 그러니까 원점 대칭의 함수를 기함수라고 부르고 y축 대칭의 함수를 우함수라고 불러. 그럼 어떻게 생겼냐면, 기함수는 홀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기함수고, 우함수는 짝수 차수랑 상수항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우함수야. 얘 봐봐. 4차, 2차, 상수, 홀수항이 없지. 그러니까 얘는 우함수야. 그러니까 y축 대칭으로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그러니까 0에서가 극대인 거는 미분 안 해봐도 알아. 내 말 이해돼 지금? 봐봐.
이걸 아예 안 해도 얘들아. 자, 이 문제 이제 1초 만에 푸는 거야. 그러니까 fx를 딱 봤는데 짝수 차수로만 이루어져 있네? 그럼 이건 우함수야. 그럼 얘는 y축 대칭으로 그래프가 생길 거야. 근데 4차니까 이렇게 생길 거 아니야. 근데 y축 대칭이면 여기가 y축일 수밖에 없잖아. 그래야 여기 좌우가 대칭이 되니까. 그럼 당연히 0일 때가 극대 아니겠어? 그럼 0 넣으면 끝. 2야 답이 그냥. 이런 것들 많이 알면. 알겠지 무슨 말인가? 이거 나중에 적분할 때 다시 한번 설명할 겁니다. 적분할 때 나오니까. 근데 이런 거 이제 우리가 우함수인 걸 안다면 그냥 0 넣어서 답이 2가 바로 나오는 거야. 알겠지? 이런 것들이 쌓이면 재밌다 라는 거지. 일단 뭐 간략하게 알아두시고. 또 있나 우함수가? 없네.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이제 미정계수를 찾겠지. 미정계수. 아, 이거는 문자 뭘로 할까요? 그냥 하지 뭐. 자, 이제 6번 보면은 x3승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가 x가 1일 때 극값이 7이래. 잘 봐봐. 구해야 되는 문자가 a, b 두 개니까 힌트가 두 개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Fx가 1에서 극값이 7이란 얘기는 뭐야? fx에다가 1 넣으면 7 나온다는 얘기야. 맞지? 그 다음에 fx가 1에서 극값을 갖는다는 얘기는 f'1은 0이란 얘기지. 두 개 찾았네, 힌트. 됐어요? 그럼 끝났지. 그럼 얘를 이제 미분을 하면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인데 1 넣으면 0 나온대요. 그러니까 3 플러스 2a 플러스 b가 0이라는 식이랑 1 넣으면 7 나온대요. 그러면은 1 플러스 a 플러스 b는 7. 자, 두 개 연립하면 ab 나온다. 이해됐지? 그 다음에 2 집어넣으면 끝난다. 쉽다, 그지? 그러니까 힌트 두 개 있는 거야. Fx가 1에서 그 값이 7이니까 1에서 함수값이 7이라는 얘기니까 1,7. 그 다음에 1에서 그 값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미분해서 1 넣으면 0 나온다라는 거. 이 두 개의 힌트를 가지고 연립하시면 AB가 나온다. 이게 이제 극값에서 미정계수를 찾는 방법이 됩니다. 쉬워. 이러면 이제 극대극소 끝났어. 그치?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열심히 푸시면 되겠죠. 풀고 모르는 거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프랑 최대최소만 하면은 됩니다. 그치? 뭐 내용은 굳이 여기서 안 하셔도 되고 바로 문제를 들어갑니다.
52페이지지? 뭐 금방 끝나겠는데? 할 게 많았는데. 그 다음에 이따 그래프 몇 개 더 그려줄게요. 이따가 그려봐야겠네. 자, 그래프 그리는 거 할게요. 그래프 그리는 거 이제 할 수 있잖아. 그지? 그 값 찾아서 이으면 끝나는 거지? 예, 그거 이제 응용 문제겠지. 52페이지에 있는 거는. 자, fx가 x3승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이거에 대해서 y는 f'x의 그래프가 마이너스 1,0과 5,0을 지나간대요. 그 다음에 fx의 뭐가 극대값이 10이래. h 구하는 거야. 자, 시작할게. 여기서도 어느 정도 두 가지의 패턴이 좀 있어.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오늘 한 내용을 열심히 배운 애들이면 이렇게 풀 거야. 아, 그럼 얘를 미분을 하면은 f'x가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될 거고, 그치? 그럼 f'x에다가 마이너스 1이랑 5를 넣으면 0이 되겠지? 그러니까 f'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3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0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f' 5도 0이니까 여기다 5 집어넣으니까 25 곱하기 5니까 75 플러스 10a 플러스 b도 0이겠네. 그럼 여기서 이걸 연립하면 이제 a, b가 나올 거 아닙니까? 이해되지? 그럼 그걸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얘가 나오지. 그럼 a, b가 나오지. 그럼 a, b를 0으로 만드는 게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얘는 3차니까 이렇게 생기니까 이 극대값이 10 나오는 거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10이 나온다. 그럼 C가 나오겠지. 봐봐, 다 내가 풀게. 응. 풀게. 알겠어. 자, 나 값 잘 집어넣은 거지, 이거? 잘 집어넣은 거지? 이거 푼다 그러면. 자, 2a-b는 3이고 여기서는 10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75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넘기면. 그럼 더하면 이제 b가 없어지니까 12a는 마이너스 72가 되니까 아, a가 마이너스 6이구만. a가 마이너스 6이니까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0이 나오고 마이너스 15가 되니까 b는 마이너스 15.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 f'x가 3x제곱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5는 0이었던 거지. AB 나왔어? 에? 그럼 일단 이 fx 어디까지 구한 거야? x 3승 마이너스 6x 제곱 마이너스 15x 플러스 c까지 구해 놓은 거야 지금. 근데 문제 힌트가 뭐래? 극대값이 10이 나왔다는 거야. 그럼 어디에서 극대가 나오는지를 찾아야겠지. 그러니까 f'x를 완성시켜서 얘를 0으로 만드는 걸 찾아봐야지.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가 0이니까 x 마이너스 5, x 플러스 1이 0이니까 5랑 마이너스 1에서 그 값을 갖는 거야. Fx가. 근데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5겠지. 그럼 문제에서 말하는 극대값은 마이너스 1에서 나왔다는 얘기네. 그럼 fx에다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그게 10에 나온다 힌트네 이게. 이해돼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 플러스 15, 플러스 c가 10이니까 c가 나오지. 이렇게 하면 문제가 끝나. 이해돼요? 근데 물론 여기서부터는 똑같지만 이 과정을 다르게 푸는 애들도 있을 거라고. 잘 봐봐 내 얘기. 다르게 가볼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가야 돼. 응? 봐봐. 결론. f'x에다가 마이너스 1과 5를 넣으면 0이 나온다는 얘기야. 즉 f'x는 0이라는 방정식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5라는 얘기야. 이해되지? 그러면 지금 이 책에서는 어떻게 풀었어요? 그럼 이거는 0. 이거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5니까 여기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AB를 구해버렸다는 얘기야. 이해돼 내 말이? 이해돼? f'x를 0으로 만드는 게 마이너스 1과 5니까 얘, 이 f' 얘를 미분한 f'x는 0의 두 근이 마이너스 1과 5겠지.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개를 더하면은 얘가 4가 되는 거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2a가 4가 나와야 돼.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6이 나오잖아. 책에서는 이렇게 푼 거고. 이해되지? 나는 좀 달라. 나는 어떻게 풀 거냐면, 자, 이거 다 무시하고 이걸로 가는 거야. f'x를 0으로 만드는 게 마이너스 1과 5지. 근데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니까 얘를 미분하면 f'x는 최고차항 계수가 3인 2차겠지. 근데 그거의 두 근이 이거래. 그럼 나는 그냥 f'x를 3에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5 이렇게 놓을래. 그럼 이거 전개하면 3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x 말고 마이너스 12x 마이너스 15. 난 이렇게 풀 것 같아. 이게 제일 빠르지 않니? 연립 안 해도 되잖아. 이거 나오는 건 똑같은데. 이해돼? 그러니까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를 미분하면 당연히 걔는 최고차항 계수가 3이겠지. 내려오니까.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3인 2차 방정식인데 그거의 근이 마이너스 1과 5란 얘기니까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5를 갖고 있다는 얘기네. 인수분해를 하면, 그지? 그럼 바로 이렇게 f prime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지. 그럼 AB는 그냥 나와.
이해돼? 그러니까 좀 순차적인 거야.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는 초반 상태에서는 이렇게 풀겠지. 직접 미분해서 집어넣어서 연립해서 A, B 찾고 이렇게 하겠지. 그치? 근데 요 과정에서 조금 더 효율성 있게 배우는 게 근과 계수의 관계겠고, 다 이해한 애들은 앞으로 어떻게 풀겠어? 이렇게 풀겠지, 고3 애들이. 왜? 이제 완벽하게 이해를 했으니까. 이게 제일 빨라. 여러분들 결국적으로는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지, 나중에는. 이거 이해되지, 근데? 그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fx를 안 줘도 돼. Fx가 그냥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일 때라고 해도 이렇게 하면 풀 수 있어. 그치? 이해돼? 근데 만약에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3분의 1인 3차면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겠지. 미분하면 x제곱이 되니까. 그런 식으로 꼬는 거야, 이제. 알겠죠? 그러니까 애초에 이 문제는 이게 없었어도 풀 수 있다. 알겠지? 내가 처음 풀어준 거, 그러니까 AB를 연립방정식으로 찾아내는 것도 다 잘하는 건데 결국 뭐야? 시간 차이지. 시간 차이. 그치? 그러니까 너무 정석대로 해서 시험을 보면은 시간 당연히 부족하겠죠. 그치? 언제 이거 연립해서 막 그러고 구하고 있지 않아. 그러니까 그런 데서부터 차이가 나타난다. 수투가. 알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것도 똑같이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문제를 좀 찾아볼까나. 증감표 그리면 되고. 자, 이것도 한번 해볼까? 여러분들이 원리를 좀 다 이해했나 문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안 남았어 이제. 자, 거기 보면 유제 1번 있지, 그지? 자, fx가 3차라고 문제 힌트를 줬고 최고차항 계수가 뭔지는 안 줬어, 그치? 첫 번째 힌트가 뭐야? Fx에 a를 집어넣는 거랑 b를 집어넣는 거랑 둘 다 0이 나온다는 얘기야. 이 얘기는 뭐지? 깜짝이야, 씨.
자, 여기는 뭘로 받아들이면 돼? Fx가 x-a랑 x-b를 가지고 있다. 그치? 0이 되게 하는 게 인수니까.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고. 두 번째 힌트, f'-a, f'-c 도 0이래. 이 얘기는 얘는 뭐야? 얘는 이제 fx가 이걸 갖고 있는 거고, 얘는 f'x가 x-a와 x-c를 갖고 있다는 얘기지. 내 말 이해되지 이렇게? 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적분을 배우면은 이제 얘로서 얘를 구해내면 쉬운데 아직 적분을 안 배웠잖아. 적분을 안 배웠으니까 얘를 미분해서 구할 수밖에 없다. 근데 문제에서 fx가 몇 차라 그랬어요? 3차라고 했지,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냐? Fx가 있는데 최고차항 계수는 뭔지 몰라. 아직. 그래서 근데 x-a와 x-b를 갖고 있는 건 확실해. 3차니까 하나가 더 있겠지, 그치? 그걸 지금 모르는 거야. 모르니까 뭐라 할까? x 마이너스 t. 자, t라고 할게. T. 자, 이렇게. 모르니까 문자 놓을 수밖에 없지. 그 다음에 얘를 이제 미분을 해야겠지? 얘를 미분을 해야 되니까 그 뭐 해야 되냐? 곱미분 3개짜리네. 3개짜리. K 앞에 두고 해도 상관없어요. 자, 미분합니다. 얘하고 두 개 안 하지 그러면? 기억나지 이거? X-b, x-t. 이거 얘하고 나머지 거 안 하겠지? X-a, x-t 다음에 얘하고 나머지 거 안 하겠지? X-a, x-b. 자, 미분하면 이게 돼. 얘가 f'(x야. 미분하면 이렇게 돼요. 됐죠?까지. 근데 문제에서 여기다가 0, 여기다가 0을 넣어도, a를 넣어도 0이고 c를 넣어도 0이라고 했지. 그럼 a는 0 된대. A 넣어봐. 얘 때문에 0 되고 얘 때문에 0 된다. 그러니까 f'(a는 a를 집어넣었으니까 a-b에 a-t의 k, 얘가 0 되는 거구나. 이렇게 0 된다 했으니까. 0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뭐야? A랑 B랑 같든가 A랑 T랑 같든가가 돼야 돼. 근데 문제 맨 처음 뭐라고 써 있어? 서로 다른 세 실수 A, B, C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A, B가 서로 같을 수는 없어. 즉 A랑 T랑 같다는 얘기야. 이해가 됐니? 그러니까 요게 A였던 거야. 처음부터.
이해가 됐어요? 얘가 처음부터 A였던 거니까 fx가 이렇게 생겼겠지. 그럼 여기서 뭐만 구하면 되냐면 이제 C만 구해내면 되겠지. 이해됐지? 그럼 이제 f'x가 어떻게 된 거야? 얘가 이제 A야. 얘도 이제 A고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다가 이제 C를 넣은 것도 뭐가 된대? 0이 된대요. 여기다가 이제 C를 넣은 것도 0이 된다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이제 그러니까 f'x를 0으로 만드는 게 A랑 C니까 C도 한번 집어넣으면 되겠지? 이해돼요? 이게 C 넣어보면 똑같이 나옵니다. 이해되지? 그래서 뭘 구하면 돼? 항상 오는, 그러니까 C를 A와 B로 표현하라고 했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C를 집어넣으면은 문제가 풀리겠지. 그럼 얘를 좀 간단히 해볼까? 간단히 할 수 있지 않나 이거? K배 공통인수가 있잖아. x-a로 이렇게 묶어보면은 여기에 x-b 있고 x-a 있고 x-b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제 k에 x-a에 3x a -2b 이렇게 돼 있네, 그지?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제 c를 넣으면은 0이 된다는 얘긴데, 그러면은 사실 인수 이거랑 이거랑 뭐 해야 돼? 같아야 되는 거지. 이해가 돼요? 그럼 여기서 이 3이 있으니까 3을 앞으로 빼면, 그러니까 여기다가 c를 넣으면 0이 되는 거잖아. 그럼 얘를 0으로 만드는 건 뭐야? 3분의 a 플러스 2b. 여기다가 3분의 a 플러스 2b 집어넣으면 0 되지. 그러니까 얘가 뭔 거야? 얘가 C인 거지, 그럼. 이해돼요? 됐어? 왜? 여기다가도 C 넣으면 0 되니까. 그지? 여기다가 얘를 0으로 만드는 게 C지. 같아지는 거야, 이렇게. 이걸 다 풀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수투를 더 배우고 나면 나는 fx에다가 a를 넣어도 0인데 미분한 거에도 a를 넣으면 0이네? 그렇다는 얘기는 x-a가 처음부터 두 개 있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너희가 나중에 이제 이걸로 진짜 시험을 볼 때는 이제 이렇게 안 푼다고. Fx에다가 a를 넣어도 0이고 미분한 거에다가 a를 넣어도 0이라는 얘기는 x-a라는 인수를 fx가 처음부터 두 개 갖고 있었다는 얘기야. 이해가 돼요? 그리고 이제 나처럼 이제 수투를 많이 배운 학생, 그러니까 고3들은 이제 이거를 보고 어떻게 푸냐면 fx를 그냥 한 방에 아, 최고차항계수 뭔지 모르지만 x-a를 두 개 갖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놓고 문제 풀겠지, 처음부터. 우린 이거를 좀 나중에 찾았지만 처음부터 이렇게 풀 수도 있는 거야. 알겠지?
아직은 오늘은 그냥 극대극소랑 그래프 그리는 것만 해도 됩니다. 어차피 나중에 응용 가고 하면 이런 거 다 합니다. 자, 이제 최대 최소만 하고 그만할게요. 자, 우리가 어떠한 함수의 최대 최소를 구하려면 주어진 구간이 있어야겠지, 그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알파부터 베타까지 y는 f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딱 조사할 게 구간의 양 끝값과 이 구간 안에 있는 극값을 비교하면 돼. 굳이 그래프를 안 그려도 된다고. 그러니까 f 알파, f 베타, 그 다음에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는 극값. 이것들 비교해서 제일 큰 게 최대고 제일 작은 게 최소야. 무슨 얘기냐? fx가 이렇게 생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최대 최소값 구해보래. 그럼 누굴 조사한다고? 이 범위 안에 있는 극값이랑 이 양 끝값 4개 비교하는 거야. 왜냐면 얘가 크니 얘가 크니 지금 비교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직접 값을 넣어봐서 구간의 양 끝값과 구간 안에 있는 극값들 비교해서 나머지 거니까 볼 필요가 없는 거니까. 이 4개 비교해가지고 제일 큰 게 최대고 제일 작은 게 최소가 되는 거야. 알겠지? 해볼게요. 안 꺼졌지?
네.
저번에 보니까 그 뭐야 막 그 한파특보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올리면 꺼지더라. 깜짝 놀랐어. 그거 뭐 설정할 수 있다는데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 아는 사람 알려줘 나중에. 없어? 자, 2번 마이너스 3부터 2까지 fx가 마이너스 2x 3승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8이야. 자, 최대 최소값 구하라고 했어요. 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 값을 먼저 계산을 해야 되니까 미분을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12x는 0이 되고, 그치? 그럼 마이너스 6x로 이렇게 묶게 되면은 x 플러스 2는 0이 되겠지, 이렇게. 0하고 마이너스 2에서 극값 갖는 겁니다. 그럼 0이랑 마이너스 2는 이 안에 다 들어가 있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f 마이너스 3, f 마이너스 2, f0, f2 이거 4개 비교하면 되는 거야. 제일 큰 게 최대고 제일 작은 게 최소지. 이해됐죠? 어이 참. 끝! 쉽지?
자, 일단은 52페이지 풀어야 되고 얘들아. 그 다음에 55페이지, 56페이지 7번까지네. 최대 최소값이니까, 최대 최소니까. 이해되지? 그 다음에 앞에는 다 하면 되지. 우리 맨날 하듯이 유형만 하면 돼. 18번까지. 나머지는 안 해도 되겠지. 그래서 오늘은 최대 최소까지만 했어요. 그러니까.